안녕하세요 여러분, 일 학년 국어를 맡은 이상훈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온라인 개학 첫 시간인데 어, 우리 출석 체크는 다 잘 했겠죠. 앞으로도 이제 매번 출석 체크 꼼꼼히 해주고 어, 차시마다 강의가 탑재되기도 하고 또 탑재되지 않기도 하는데 이 다 강의를 꼭 꾸준히 듣고 과제물을 수행해 주길 바랍니다. 어, 오늘은 국어 일 차시 전체적인 오리엔테이션으로 우리 목차를 함께 보면서 어, 평가가 어떻게 되는지, 어, 시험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 대략적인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모두 단원 목차를 펴주세요. 자, 단원 목차를 보면 일에서 구까지 총 아홉 개의 단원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 아홉 개의 단원을 한 학기에 배우는 것이 아니라 어, 일 년 동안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대략적으로 반으로 나누면 우리가 일에서 사 단원까지, 그 다음에 오에서 구 단원까지 나눌 수 있겠습니다. 자, 일에서 사 단원까지가 우리 일 학기 때 배울 내용이 되겠고요. 오에서 구 단원이 우리가 이 학기 때 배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 학기 때 배울 내용을 또 절반으로 나누면 이제 시험 범위가 되겠죠. 자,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래서 일, 이 단원이 중간고사 범위, 그다음 삼, 사 단원이 기말고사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에서 구 단원을 또 임의로 절반으로 나누면 오에서 칠 다시 일 단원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려야 된다. 여기까지가 중간고사 범위가 되겠고, 칠 다시 이 단원부터 구 단원까지가 기말고사, 이 학기 기말고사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메모장에 간략하게 정리를 했는데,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일 학기 중간고사는 일, 이 단원, 일 학기 기말고사는 삼, 사 단원, 이 학기 중간고사는 오에서 칠 다시 일 단원, 이 학기 기말고사는 칠 다시에서 구 단원, 이렇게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평가는 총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중간고사 이십오 퍼센트, 어, 미안합니다. 중간고사 이십오 퍼센트, 기말고사 이십오 퍼센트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무엇이냐? 바로 이 수행평가가 되겠죠. 수행평가는 학기별로 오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총 일 년에 네 번을 실시하는데 일 학기에 두 번, 이 학기에 두 번을 실시합니다. 일 학기에 오십 퍼센트, 이 학기 때 오십 퍼센트 가 되겠죠. 자, 그럼 일 학기 두 번 하는 수행평가는 무엇이냐? 첫 번째는 진로 소개 글쓰기입니다. 우리 일 다시 이 단원에 있는 글로 쓰는 나의 꿈과 관련된 수행평가인데요. 우리가 실시간으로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마도 온라인 강의가 된다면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해서 과제를 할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단원과 관련된 음운의 변동, 사 다시 일 단원 음운 변동 탐구 보고서가 삼십 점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이 학기 때는 독서 포트폴리오인데요. 우리 오늘 배우는 일 다시 일 단원 삶의 길을 찾아가는 책 읽기가 매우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독서 포트폴리오는 어, 일 년에 우리가 두 권의 책을 읽는 건데 어, 우리가 일 다시 일 단원부터 시작한 책 한 권, 그 다음 이 학기 때 책 한 권 해서 두 권을 읽는 것이 우리 독서 포트폴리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건의문 작성하기. 어, 우리가 여기 있는 음, 칠 단원 설득이라는 이름의 창과 방패라는 단원과 관련돼서 어, 건의문도 일종의 설득하는 글이기 때문에 건의문을 작성하는 것 우리가 수행평가로 넣었습니다. 구체적인 수행평가 방법은 어, 차후에 우리가 등교 개학을 하게 되면 그때 상세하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평가 계획 전달했고요. 우리 그러면 오늘 일 단원의 일 단원, 음, 일 단원의 일 단원, 소단원 일 단원, 삶의 길을 찾아가는 책 읽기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장 넘기고요. 또 넘기면은 전체 대단원을 소개하는 글이 나와요. 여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과 마음이 성숙해지는 청소년기에는 진로에 대한 고민도 많아지고 관심사도 구체적으로 변화한다. 이러한 고민과 변화에 대처하는 좋은 방법은 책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왜 책을 가까이 하는 것이 좋을까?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쓴 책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우리를 체험의 세계와 정보의 바다로 이끌어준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줄 한번 쳐줄까요? 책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다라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공간과 시간을 할애해야 되는데 우리 책은 그냥 자리에서 책을 펼쳐서 읽으면 그 글을 읽음으로써 다른 사람의 경험이라던가 또는 생각을 간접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경험을 직접 경험과 반대되는 말로 땡땡 경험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댓글에 남겨주면 선생님이 어, 선정해서 한 명에게 어, 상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땡땡 경험을 준다. 어, 무슨 경험일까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 어쨌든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이 우리에게 어떤 경험을 준다라는 거예요. 자, 진로와 관심사와 관련된 독서 경험은 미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가장 효율적이겠죠. 어, 어떤 진로 체험을 하기 위해서 어떤 공간이나 시간을 투자할 필요 없이 효율적으로 책을 읽어서 우리가 땡땡 경험을 얻을 수 있다. 튼튼한 배경 지식으로 남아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이다. 그래서 이 단원에서 우리 첫 번째 단원은 어, 여러분 진로와 관련된 책을 찾아서 읽고 어, 거기에 대한 우리 이 학기 때 수행평가 독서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는 것, 그것이 우리 이 단원을 배우면서 해야 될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장 넘겨볼게요. 자, 삶의 길을 찾아가는 책 읽기. 자신의 진로와 관심사와 관련된 책을 스스로 찾아 읽을 수 있다. 자신의 진로나 관심사가 비슷한 친구들과 함께 책을 읽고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진로와 맞는 책을 한번 읽어보기 전에 생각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서와 관련된 많은 명언들이 있어요. 독서의 중요성과 가치를 알려주는 명언들인데 이 명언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보고 여러분도 이 독서란 무엇일까? 독서는 우리에게 어떤 가치를 줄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영상을 잘 봤으면 어, 교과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다음 쪽을 보면요. 이제 어, 진로와 관련돼서 어, 진로 독서 시간이 있더라. 그래서 내가 이 시간을 활용해서 책도 읽고 진로도 진지하게 고민해 보려고 해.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첫 시작인데 아직 진로를 정하지 못한 학생들도 대다수 있어요. 그 학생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 자신의 진로를 탐색해보고 또 거기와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 어, 자신의 배경 지식을 넓혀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뒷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진로와 관련된 책을 읽기 위해서는 내 진로가 무엇인지, 또 진로가 아직 없다면 내 관심사는 무엇인지 먼저 탐색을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 학생의 말주머니를 보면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즐거운가, 또 내 적성에 맞는 일은 무엇일까? 내가 잘하는 과목과 좋아하는 과목은 무엇인가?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진로와 관심 분야는 무엇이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갖고 이것을 과제물로 우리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에 나와 있는 모든 활동들을 우리 과제물로 선생님이 올려놨는데 이 과제물을 보면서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차, 차례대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어, 일단 내가 적성에 맞는 일은 무엇인가에 관련돼서 우리가 어, 커리어넷에서 직업적성 검사를 한번 실시했었어요. 어, 그것을 그 결과 자료를 참고로 해서 내 적성이 무엇인지 한번 어, 생각을 하면서 과제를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탑재해 놓은 과제물입니다. 어, 삶의 길을 찾아가는 책 읽기 일 학년 자신의 방과 번호, 이름을 꼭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즐거운가? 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의 경우에는 남들에게 어, 무언가를 알려줄 때, 어, 때 행복하다. 음, 또 나는 뭔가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이걸 어, 적용하고 실험하는 것이 좋다 라고 할 수 있고, 나는 어, 선생님이 좋아하는 게 있거든요. 동전 노래방. 동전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시원하게 부르는 것이 좋다. 뭐 이런 거 취미도 되겠죠. 어, 또는 뭐 나는 친구들의 고민을 듣고 해결해 주는 것이 좋다. 뭐 어떤 것이든 어, 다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뭐 로봇이나 기계를 조립하는 것이 좋다. 이런 식으로 한 네 개에서 어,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어, 여러분들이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적성에 맞는 일은 무엇일까? 나는 아무래도 어, 이렇게 남들에게 무언가 알려주는 걸 좋아하고 친구들의 고민을 듣고 해결해 주는 게 좋으니까 나는 교사 어, 또는 뭐 교육업계 또는 카운슬러, 셀러, 뭐 상담사죠.
뭐 이런 것들이 좋다. 또 나는 동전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시원하게 부르는 것이 좋다. 뭐 그래서 나는 뭐 가수도 꿈꿀 수 있겠다. 어, 이런 것들 어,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잘하는 과목과 좋아하는 과목은 무엇인지. 뭐 내가, 내가 잘하는 과목은 예를 들어서 국어다. 왜 잘한다고 생각하냐? 나는 어, 평소 글을 쓰고 글을 쓰면서 내 생각을 전달하는 것을 잘한다. 또는 친구들 어, 또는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주장을 펼치는 것을 어, 그냥 뭐 논리적으로 펼치는 것을 잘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과목, 어, 또 뭐 어찌 보면은 좋아하는 과목도 밑에 있죠. 이 좋아하는 과목은 뭐 수학, 어, 문제를 풀었을 때 성취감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잘하는 과목과 좋아하는 과목을 선택하면 내가 어느 계열에 좀 더 적합한지 파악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원하는 진로와 관심 분야는 무엇인가? 뚜렷한 학생들은 뭐 적어주면 되겠고요. 아닌 학생들은 뭐, 어, 나는 뭐 대략적으로 뭐 교육업, 뭐 아니면은 뭐 항공 서비스업에 뭐 종사하는 것이 내 관심 분야와 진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다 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관련된 책을 찾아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어, 전자도서관 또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어, 진로 및 관심 분야와 관련된 책을 찾고 분류를 한번 해볼 겁니다. 어, 인터넷에 키워드를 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항공 서비스 하면은 항공 승무원, 승무원을 검색해 보든지, 아니면 간호사가 되고 싶으면 간호사를 검색해 본다든지, 이런 키워드를 통해서 인터넷 검색을 하고, 어, 웬만하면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에 들어가는 책들을 선정을 합니다. 그 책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간호사라면 그 간호사에 대한 정보를 소개한 책이 있을 거고, 또는 그 간호사 중에서 유명한 인물에 대한 어, 일지라든가 아니면 그 사람의 뭐 자서전이라든가 이런 책도 있을 거고, 또 그 분야와 관련된 전공, 전문 지식을 다룬 책을 또 어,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뭐 근데 예를 들어서 대학 전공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읽기에는 아직 적합하지 않아요. 어, 좀 내용도 어렵고 또 전공자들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간 뭐 고등학생을 위한, 중학생을 위한, 청소년을 위한 간호사 뭐 이런 것들을 찾아서 어, 세 가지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적을 때는 책 제목과 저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간호사가 말하는 간호사 이렇게 해서 뭐 땡땡땡 이렇게 어, 이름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저자 이름. 자, 이렇게 세 가지 책을 꼽으면 이 중에서 내 수준에 맞고 흥미가 가는 책을 한 권 선정해야 되는데 밑에 조건을 볼까요? 자신의 진로 및 관심 분야에 맞는가? 어, 이렇게 찾다 보면은 어, 내 진로와 조금 멀어진 그런 책을 찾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 진로와 관심 분야에 맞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 내용이 너무 어렵거나 전문적이지 않은가? 이것은 어, 우리가 읽어보지 못하니까 책에 대한 다른 사람의 평가를 먼저 보는 거예요. 누가 읽기 좋은지, 안에 내용은 쉬운지, 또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지, 내가 필요한 정보를 담고 있는지 한번 검토를 해보고 한 학기 내에 읽을 수 있는 적절한 분량인지 한번 어, 생각을 해봅니다. 어, 너무 많은 페이지는 여러분들이 읽다가 지칠 수 있으니까 어, 한 두께가 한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되는 정도 되는 책을 어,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정했으면 책 제목과 그 책을 선정한 이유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통합과학 카페에 올려주면은 어, 선생님이 확인을 하고 과제 체크를 할 텐데요. 이 책을 어, 선택한 것을 어, 사도 좋고 어, 구매를 해도 좋고, 또는 뭐 도서관, 지금은 시국이 이래서 도서관에 가기 힘드니까 전자도서관 가입을 통해서 전자도서관에서 대여를 해서 보던가, 아니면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 한 학기에 이 한 권을 읽고 나서 이 학기 때 또 한 권을 읽으면 이 학기 때 수행평가인 우리 이 독서 포트폴리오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진로 소개 글쓰기에도 어떤 한 소스가 되겠죠. 이, 이 책을 읽은 내용, 배경 지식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해서 과제를 마무리해 주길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지금부터 해야 될 것은 과제를 수행해서 카페에 탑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 차시 때 보겠습니다.